벼랑 끝으로 내몰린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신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보다 실질적이고 신속한 지원책을 마련하는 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뜻을 모으자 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.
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네, 우리 조용병 은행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주요 은행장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 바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인 상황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특수 상황까지 겹쳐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불안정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. 상황이 어려울수록 그 힘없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고통을 겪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각 은행에서도 이 금융기관들도 우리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이나 또 소상공인, 서민 금융 지원을 위해서 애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려울 때일수록 도움이 절실할 텐데 원래 금융기관의 역할 자체가 기본적으로 지원 업무가 아니겠습니까? 그 기본적인 역할을 잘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리고 또 특히 어려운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하신 여러 가지 소상공인, 자영업자 지원 방안들도 있는데 충실하게 잘 이행해 주시고 우리 서민들 또 소상공인 여러분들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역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들어 은행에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위해 저렴하게 결제 키오스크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한다면 소상공인의 운용비용을 절감하면서도 은행이 상거래 데이터를 확보하여 소상공인에게 더욱 낮은 금리로 대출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민생경제를 위한 은행의 노력이 상생과 혁신 간의 조화와 선순환을 촉진하여 경제 생태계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. 오늘 의원님들 말씀을 경청하고 살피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신 이재명 당대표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과 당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관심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